네, 안녕하세요. 새정치민주연합의 김기준 국회의원입니다. 어, 오늘은 사무금융노조와 함께 이 최근에 벌어지는 여러 가지 구조조정 관련해서 어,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금융권의 구조조정은 어, 상시화된 지 오래입니다. 특히 이, 이 증권사, 어, 보험사 어, 이런 경우에는 음, 상시적으로, 특히 증권사 같은 경우는 상시적으로 구조조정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문제는 이 구조조정이라는 것이 예, 회사가 정말 긴박한 경영상의 필요에 의해서 어, 필요에 의할 때만 하도록 되어 있는데, 흑자가 났을 때도 구조조정을 하고 어, 노사 간의 단체협약, 그리고 고용안정협약을 맺어가지고 어, 사전에 충분히 협의하도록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일방적으로 진행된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특히 에이치엠, 에이치엠씨 투자증권의 같은 경우는 어, 사실 말이 희망퇴직이지 절망퇴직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어, 대상자를 선정해서 압박을 가하는 이런 행위가 비일비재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아이엔지생명 같은 경우에도 엠비케이 파트너스가 인수할 때에 에, 노사 간의 단체협약, 고용안정, 고용안정협약을 충실히 지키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인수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일방적으로 구조조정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엔지생명 같은 경우는 이천십삼 년도 이익이 이천억이나 나는 우량회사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일방적인 구조조정을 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이러한 행위가 여기저기서 벌어지는데 금융감독 당국이 이를 방치한다면은 이거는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 계속해서 금융 당국은 이런 사안들에 대해서 감독할 책임이 있습니다. 금융당국이 이를 계속 방치한다면 국정감사에서 분명히 문제 제기를 할 것이고, 앞으로 여러 노조들과 토론회를 통해서 정말 구조조정을 이렇게 쉽게 하도록 방치할 수 없다. 어떤 식으로든 노조가 그 과정에 개입할 수 있는 이런 근거를 만드는 데 노력을 할 것입니다. 토론회를 진행하고 또 그것을 입법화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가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네, 앞으로 금융권의 구조조정이라는 것이 점차 일상화될 가능성이 더욱 커지고 있는 시점에서 아무튼 이 이 일방적인 구조조정, 흑자가 남에도 하는 구조조정, 희망퇴직이란 명의로 강제적인 구조조정을 하는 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강력하게 합니다. 네, 이, 이, 이 회견문과 또 여기 참석하신 에, 여러분들에 대한 소개는 사무금융노조의 우리 김현정 위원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먼저 우리 그 김기준 위원님하고 은수 위원님하고 오늘 같이 공동기자회견 하게 된 전국 사무금융서비스 노동조합 위원장 김현정이고요. 그 오른쪽은 아이엔지 구조조정, 희망퇴직통합 구조조정 한참 진행 중인 아이엔지 생명의 이명호 위원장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오른쪽에는 증권업종본부장이신 이교 본부장님 하셨고요. 그다음에 여수신 업종본부장이신 정교 본부장님 같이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에이치엠씨 투자증권의 노명래 지부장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사실 우리 오늘 우리 그 사무금융 노동자들은 정말 참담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실은 정리해고 요건을 강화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국회 내에서도 많이 논의가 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정리해고 요건 강화보다는 겉으로는 희망퇴직, 명예퇴직이라는 이름으로 공견하게 자행되고 있는 일상적인 구조조정이 훨씬 더 우리 사무금 노동자들을 힘들게 하고 있는 게 작금의 현실입니다. 그 우리 아이엔지 생명 같은 경우에 지금 희망퇴직이라는 이름으로 구조조정이 희망퇴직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난 이십삼 일 날 자율적인 희망퇴직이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아이엔지 생명지부의 임신 육 주차, 임신 육 주차 여성조합이 조합원이 사측의 지속적인 퇴직 압박으로 인해서 실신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피해 조합원이 면담 과정에서 퇴직 의사가 없, 없다는 것을 명백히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세 차례 걸친 면담을 진행해서 사직을 강요하는 이런 행위를 서슴지 않고 했습니다. 우리 그 에이치엠 식사증권 지부 같은 경우에도 희망퇴직 면담 녹취록 얼마 전에 한겨레 신문을 통해서 언론 보도가 된 적이 있었는데요. 평상시에는 항상 우리 노동자들을 회사가 잘 나갈 때는 가족이라고 이야기하고 또 더 열심히 일하자고 독려해왔던 우리 자본가들은 정말 이런 회사가 상황이 좀 어렵다고 하면 노동자들부터 먼저 구조조정하려는 이런 행위들을 언제까지 계속 지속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 사무금 노동자들은 심히 정말 분개하고 있다, 있습니다.
사실 아이엔지생명 같은 경우에는 금융위가 우리 사모펀드인 엠비케이 파트너즈의 대주주 자격을 승인해 주는 순간 이미 이 일상적인 구조조정이 사실은 충분히 예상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간 전 세계 사모펀드들이 노동자들과 사회 전반에 끼친 해악들을 감안할 때 사모펀드는 펀드라 불리기에도 부끄러운 약탈적 기업 사냥꾼에 불과하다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엠비케이는 당시 토종 사모펀드임을 내세워서 우리에게 인수 후 절대로 인위적 구조조정을 하지 않겠다고 철석까지 약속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 개월밖에 지나지 않은 이 시점에서 천박한 투기꾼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사무금 노동, 노조는 이 자리에서 분명하게 신재흥 금융위원장에게도 책임을 묻고 싶습니다. 금융위원회가 엠비 파트너, 엠비케이 파트너즈에 대한 대주주 적격 심사 당시에 그리고 국회 토론회, 기자회견, 법률자문, 공개질의 등 다양한 방법을 동원하여 무엇보다 선관 의무가 중시되는 금융기관의 대주주로 사모펀드가 부적절하다는 입장을 저희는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금융위에게 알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보험업법에서는 보험업을 경영하려는 자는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권익을 보호하고 국민 경제 발전에 기여해야 한다는 보험업의 공, 공적 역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 고수익 투기를 자행하는 사모펀드가 이런 공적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없을 것이라는 자명한 사실에도 불구하고 금융위는 엠비케이 파트너즈를 승인해줬습니다. 이제 그 책임을 신재흥 금융위원장이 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노동과 자본 사이의 노사관계를 원만하게 조율해야 하는 사회적 책무를 부여받은 고용노동부 또한 오늘 이 사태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한국 사회 수많은 사업장에서 사측의 불법 행위와 부당노동행위가 버젓이 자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고의로 방치했거나 묵인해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일방적인 자본 편들기에서 벗어나서 사회적 약자인 노동의 편에서 자본을 감시하고 통제할 것을 이 자리를 통해서 강력히 촉구합니다. 세월호 참사와 이성을 상실한 자본의 구조조정은 우리에게 정말 분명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규제 완화나 규제 철폐가 아니라 다양한 경로의 사회적 규제가 필요한 시점이라는 것을, 그리고 우리 금융감독 당국과 고용노동부가 그리고 국회도 더 이상의 참사가 발생하지 않도록 나서야 할, 것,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엠비케이 파트너즈와 에이치엠씨 투자증권의 대주주인 현대차그룹은 부당노동행위와 인적 구조조정을 즉각 중단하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우리 사무금융 노조는 총력투쟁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는 아이엔지생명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명우라고 합니다. 어, 금방 말씀하신 대로 아이엔지생명 지난 십이월 삼십일 날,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 날 엠비케이 파트너스로, 사모펀드 엠비케이 파트너스로 대주주가 변경되었습니다. 이 대주주 변경 이후에 지금 새로운 경영진들이 구성이 됐고요. 새로운 사장이 이월 달에 왔습니다. 이월 달에 온 이후에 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백일 프로젝트라고 해서 어, 라이언 킹이라고 하는 백일 프로젝트를 했습니다. 이 백일 프로젝트에서는 어, 끝나자마자 바로 구조조정을 단행하는 것들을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시작은 이 백일 프로젝트는 회사의 이제 성장을 위해서 노력하는 프로그램들을 만들어가고자 하겠다라고 얘기했지만 결국 첫 번째 한 게 구조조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지금 우리 직원에 대해서 구조조정을 하기 전에 임원과 부장, 부서장들에 대해서 오십여 명에 대해서 구조조정을 실시하였습니다. 이제 현재는 우리 직원들 차장급 이하에 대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이엔지생명은 지난해 이천억의 이익을 냈고요. 올해 일, 사분기에도 세전 팔백오십사억의 이익을 냈어요. 어, 그 팔백오십사억의 이익의 규모는 삼성전자가 팔조 오천억 정도의 일, 사분기 이익이 났습니다. 삼성생명의 임직원 수가 십만 명입니다. 아이엔지생명의 임직원 수가 천 명입니다. 그 규모로 봤을 때는 똑같은 규모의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인당 생산성이 삼성전자와 대등하다라는 거죠. 그런데도 삼성전자가 이만 칠천 명을 희망퇴직하겠다고 하면 아마 사회적 물의를 굉장히 일으킬 겁니다. 그러나 아이엔지에서 이백칠십 명을 희망퇴직하겠다고 하면 여러 관심들을 갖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은 관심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들 이겨나가지 않으면 이 사회에 어떻게 갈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희망퇴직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아이엔지만의 희망퇴직이라고 생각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제가 조사해본 바는 모든 회사들이 다 동일하게 진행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리해고라고 하는 것들은 노동법에 의해서 조건들이 까다롭습니다. 조건들이 까다롭기 때문에 정리해고 실시할 수 없습니다. 정리해고 실시하지 못하니 희망퇴직이라는 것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 희망은 뭐 의원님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절망이라는 게 맞고요. 이 희망퇴직을 하는 데 있어서 면담들을 실시합니다. 면담들을 실시해서 압박을 하게 됩니다. 그 압박의 종류도 다 동일하다라고 저희가 파악하고 있습니다. 먼저 온거리 발령을 낼 수 있다. 이번 희망퇴직 기간에 끝나고 나면 온거리 발령을 낼 수 있다라는 것들을 겁을 주고 있고요. 또 인사발령, 뭐 대기발령을 낼 수 있다라는 것들을 가지고 겁을 줘서 빨리, 어, 그 희망퇴직을 제출하게 하는 거가 있고요. 아, 우리 회사는 해당되지 않지만 다른 회사는 정리해고 대상자, 정리해고가 될 수 있으므로 정리해고 대상자로 당신은 찍혀 있으니 나가, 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제 후선역, 뭐 교육을 뭐 몇 개월 동안 시키겠다. 그래서 교육에서, 어, 점수에 따라서 징계나 이런 부분들을 하겠다라고 겁을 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게 굉장히 더 무서운 것 같은데 인간적 모멸감을 주고 있습니다. 인간적 모멸감은 어, 저희 아까 어, 금방도 우리 사무금융노조의 위원장님께서 얘기하셨지만 임산부든 뭐 육아휴직자들 이런 것들 대상에서 다 똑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는 나하고 같이 일할 수 없다. 또는 밖에서 봤을 때 너를 평가하는 것들은 어떤 줄 아느냐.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이제까지 아이엔지생명을 키워왔던 뭐 바로 전에도 굉장히 친했던 사람들한테 동일한 얘기들을 하면서 인간적 모멸감을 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 과정에서 우리 임산부가 실신하게 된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임산부는 어제까지 삼 차례 했었고요. 지금까지 어제까지 가장 많이 한 사람은 여덟 차례의 면담을 실시한 사람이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게 어떻게 진정한 희망퇴직이라는 겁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희망퇴직에 대해서 사회적 관심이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요. 정리해고 수준만큼의 위험한 수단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에이치엠씨 투자증권 지부장을 맡고 있는 노명래입니다. 에이치엠씨 투자증권에 대해서 뭐 잘 아실지 모르겠는데, 현대차그룹에서 이천팔 년도에 신흥증권을 인수하면서 당시 점포가 열다섯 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열다섯 개부터 시작해서 이천십일 년에는 점포가 오십이 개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열다섯, 열다섯 개로 다시 줄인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 이 구조조정이 얼마나 지금 심각하냐면은, 당시 이천팔 년도에 증시가 굉장히 활황이었습니다. 활황이었을 때 현대차에서 신흥증권을 인수하면서 그 각 증권사의 우수 직원들을 공격적으로 이제 영입을 하면서 점포를 백 개까지 늘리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직원들을 감원의설로 이제 다 데리고 왔는데, 지금 상황에서 뭐 증시시장이 좀 나쁘니까 그 직원들을 전부 다 내, 다 내보내겠다는 지금 작태인데, 당시 직원이 그 신흥증권 인수할 때 삼백 명 정도였는데 지금 거의 한 천 명 정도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직원을 거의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다 내보내면 되겠습니다. 지금 증권사 구조조정이 왜 심각하냐면 이 정확하게 사지로 내몰고 있는데, 저희 증권사 같은 경우는 삼 년 연속해서 자살자가 지금 세 명이나 지금 나왔습니다. 지금 연속으로 이제 매년 자, 자살자가 나오고 있는데, 작년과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점포에서 지금 자살자가 목을 매가지고 실적 압박, 압박 때문에 지금 돼 있는 상황이고, 그, 그 해당된 지점은 바로, 바로 그냥 점포를 폐쇄시켜버렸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우리 회사가 설립한 지 분기, 사 분기 만에, 그 작년 사 분기에 적자가 딱 한 번 났는데 경영상 뭐 어렵다면서 점포를 대거로, 대거 축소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 회사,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그룹이라고 하는 현대차에서 지금 하고 있는 작태입니다. 이게. 작년에 적자를 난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전 사장, 제갈걸 사장이 전 금융사 최고의 연봉 퇴직금 포함해서 이십억을 받아 챙겨 나갔습니다. 그러고도 지금 우리 회사가 경영이 힘들다면서 다 날아, 나가라고 지금 계속 종용을 하는 상태고, 이번 주 월요일까지 희망퇴직을 접수를 하였음에도 지금까지도 고직급자, 약간 실적이 좀 떨어지는 사람들한테 계속 퇴직을 종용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뭐 녹취록도 좀 있지만은 다 뭐 들어보시면은 아, 말도 못합니다. 이게 인간적 모멸감, 뭐 돈 가지고 사람을 정말 비굴하게 만드는데 직원들이 거기에 다 쓰러지고 있습니다. 이거를 막으셔야 됩니다. 지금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노동조합 정말 힘, 힘 없습니다. 이거는 국회에서 하셔야 되고 여러분 기자들이 계속 사회에 알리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구조조정 막을 수 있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여수신업종 정규호 본부장입니다. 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노동자의 희생만을 강요하는 금융권 구조조정 즉각 중단하라. 최근 들어 금융권의 구조조정의 광풍이 몰아치고 있다. 각 금융회사마다 지점 통폐합, 희망퇴직, 정리해고로 직장을 잃고 현장을 떠나는 노동자들이 속출하고 있다. 이천십사 년 일월부터 오월까지 보험 및 증권업계에서만 진행된 희망퇴직자의 수는 이천백여 명을 넘어섰다. 여기에 이천십삼 년에 진행된 구조조정과 현재 진행 중인 아이엔지생명과 에이치엠씨투자증권의 구조조정 현황을 모두 집계한다면 그 규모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이다. 그러나 왜 구조조정은 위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최일선의 노동자들부터 시작되어야 하는가? 금융회사는 구조조정을 위해, 아니 임원들의 임기 연장을 위해 사소한 위기를 과장된 위기로 둔갑시키고 미래에 예상되는 위기는 지금 현재의 위기로 만들고 있다. 심지어 구조조정에는 흑자나는 회사도 예외가 아니고 노동조합과 고용안정협약을 맺은 회사도 아무런 거리낌 없이 진행하고 있다.
특히 새롭게 만들어진 노동조합이 있는 회사의 경우 일부러 노동조합의 힘을 무력화시키기 위해 구조조정을 일삼고 있다. 상황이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한국 사회에는 자본의 무분별한 구조조정을 규제할 수 있는 어떠한 제도적 장치마저 부재한 실정이다. 자본이 구조조정을 하면서 만들어낸 언어수사는 한마디로 가증스럽기까지 하다. 요즘 시국에 본인 스스로 퇴직을 희망하는 노동자는 거의 없다. 그러나 자본은 마치 노동자 본인이 원해서 퇴직을 하는 것처럼 희망퇴직이라는 용어를 만들어내며 진실을 왜곡하고 있다. 칠월 이십일일 한겨레 신문에는 현대차그룹 에이치엠씨 투자증권의 희망퇴직 면담 녹취록이 보도되었다. 이 녹취록에 의하면 회사의 모 본부장이 버텨봤자 방문 판매 조직에서 더 험한 꼴을 당할 것이라며 왕따 시키면 한 달을 못 버틴다는 등 사실상 협박과 종용에 의한 강제퇴직을 시도한 사실이 드러났다. 더구나 모 본부장은 노동조합을 통해 도움을 얻으려는 시도 역시 의미 없다고 발언하기도 했다. 이러한 에이치엠씨 투자증권의 사례는 빙산의 일각일 뿐 대다수의 증권사가 희망퇴직 과정에서 대상자를 찍어놓고 강하게 압박해왔고 증권가에서는 희망퇴직을 절망퇴직이라 바꿔서 부르고 있는 실정이다.
예, 증권업종 분야 이교입니다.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아이엔지 생명보험 역시 절망퇴직을 자행하고 있다. 아이엔지 생명보험은 이천십삼 년 이천억 원가량의 이익을 낼 만큼 우량한 보험회사이다. 이 회사가 구조조정을 진행하는 이유는 인원을 삼십 퍼센트 감축해서 연간 삼백억 원의 인건비 절감을 위해 막대한 이익을 확보하기 위해서이다. 대주주인 엠비케이 파트너스는 아이엔지 생명보험 인수 당시 인위적인 구조조정을 하지 않고 기존에 노동조합이 체결한 단체협약과 고용안정협약을 승계하겠다고 밝힌 바 있다. 그러나 사모펀드인 엠비케이 파트너스는 인수한 지 육 개월도 지나지 않아 약속을 파기했다. 결국 아이엔지 생명보험의 대주주인 사모펀드 엠비케이 파트너스의 탐욕을 위해 무고한 노동자들을 희생시키고 있는 것이다. 금융정책 설계는 매우 신중할 필요가 있다. 온탕 냉탕을 왔다 갔다 하는 금융정책, 규제 완화라는 미명 아래 몇 곳은 엄청나게 키우고 나머지는 다 퇴출시키는 정책 때문에 얼마나 많은 노동자들이 고통받고 있는가. 사모펀드의 금융회사 인수는 절대 안 된다고 국회와 노동조합이 강하게 반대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승인한 금융위원회 때문에 매우 일방적이고 노동자 개인과 그 가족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안겨주는 구조조정이 자행되고 있는 것이다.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가 위험하듯이 무차별적인 금융권 구조조정에도 브레이크가 필요하다. 규제라는 브레이크는 필요 때문에 생기는 것이며 규제 완화라는 미명 아래 수많은 노동자의 생존권이 짓밟히지 않아야 한다. 박근혜 정부는 경기 부양과 일자리 창출을 내걸고 있지만 정작 노동자들을 거리로 내모는 일자리 축소에 여념이 없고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그 자리에 채워넣는 질 나쁜 일자리만 양산시키고 있다. 직장에서 쫓겨난 정규직 노동자들도 그 자리를 대신해 쥐꼬리만한 임금과 고용 불안이 내재화된 비정규직 노동자들도 소비력이 없는데 어떻게 내수 경기가 살아날 수 있단 말인가. 금융산업은 안정성을 모토로 금융소비자의 신뢰를 구축해야 한다. 즉 금융권 구조조정의 속도는 금융 안정성과 비례하며 금융노동자의 고용 안정 역시 여기에 상응하는 것이다. 우리나라 금융정책의 급격한 변동은 일선의 노동자들에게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금융권 구조조정에 대한 책임 역시 금융당국에 있는 것이다. 때문에 금융당국은 개별 노사관계라는 이유로 수수방관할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 만약 금융당국이 무분별한 구조조정에 대해 모르쇠로 일관한다면 국회는 향후 국정감사 등 일정에 맞춰 금융당국의 직무유기에 대해 엄중히 책임을 물을 것이다. 또한 국회에서는 노동조합과 함께 금융권 구조조정의 현황과 대응과제 토론을 개최하는 등 입법적 대안을 마련해 나갈 것이다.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오일 국회의원 김기준, 은수미, 전국 사무금융서비스 노동조합. 고맙습니다.
김기준 의원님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 씨이오께서 한 분이 이십억 연봉을 챙겼다고 하는데요. 그 회사 평균 근로자의 평균 연봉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그런 문제를 가지고 임금의 과다 지급이라든지 노동 인권에 관련된 것과 관련해서 어 그러니까 고용부 장관을 만나실 계획이 없으신지 두 가지만.
그 평균 임금에 대해서는 누가 간단히 좀 언급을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자, 에이치엠씨증권입니다. 그 작년 그 전 사장이었던 제갈걸 사장께서 이제 퇴임하면서 저희, 저희 에이치엠씨증권 같은 경우는 타, 타증권사하고 임원들 체계가 좀 틀립니다. 왜냐하면은 임원들 체계가 현대차 기준에 맞춰 있기 때문에 연봉이 굉장히 높은 수준이고 임원들 연봉 자체가 굉장히 높은 수준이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평균 연봉이 한 중간에서 좀 중, 중하위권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래서 작년에 적자가 한 칠십억 중반 정도 나왔었는데 그 중에 이십, 이십억 정도가 거의 제갈걸 사장한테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어, 아무튼 직원들의 연봉은 어, 아, 일반 타 회사 대비 좀 적은데 예, 씨이오의 연봉은 월등하게 높다. 뭐 그걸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그 고용부 장관들은 사실 제가 정부에 소속이 돼 있어서 저는 이제 금융당국 쪽에다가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감시하라고 촉구할 계획이고요. 예, 여기 같이 한 은수미 의원께서 환노위 소속이니까 은수미 의원과 뭐 그런 부분들을 함께 검토를 할 계획입니다. 예. 기자, 어, 언론인 여러분 감사합니다.